자, 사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아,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휴대폰 등록하기, 그 다음에 휴대폰 관리, 그 다음에 상세정보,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휴대폰 등록은 바로 폰문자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휴대폰 등록 여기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어, 웹을 설치했기 때문에 핸드폰에 이 웹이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휴대폰 등록 관리에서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 빨간 거 여기 있죠. 여기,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클릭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들어가는 곳이 바로 상세 정보로 넘어옵니다. 휴대폰 상세 정보로 넘어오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너, 넘어오시게 되면 여기다가 본인의 이름, 이름, 핸드폰 이름 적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파란 박스 안에는 십 회 최대 발송, 이십 회 최대 발송, 월 수신처 건수가 돼 있는데, 어, 다른 건 괜찮은데 여기 있죠. 여기 요 부분 월 수신처 건수 요것은 삼천 건으로 돼 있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근데 이천 건으로 여기를 맞춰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이 중요합니다. 이 오른쪽이 중요한데 여기에 발송 희망 건수 쭉 나와 있죠. 그래서 십 회 최대 발송이 자 오백 건을 제가 보낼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사백오십 건, 여기는 이백 건을 보낼 수 있는데 여기는 백오십 건, 그 다음에 이천 건을 보낼 수 있다는데 천구백 건 이렇게 지금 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오백 건의 문자를 갖다가 하루에 최대 분량을 보낼 수 있는데, 어, 오백 건을 한 번에 다 뭐냐, 어, 어, 송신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문자로, 문자로 문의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문자로 문의가 왔을 때 여러분이 어때요? 그 고객한테 답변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분의 답변할 수 있는 여분의 문자를 오십 건 정도를 남겨놓는 거예요. 그래서 사백오십 건, 백오십 건, 천구백 건 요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요걸 잘 선택하신 다음에 반드시, 반드시 여기 수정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. 그래서 요 그림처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인데요. 자, 그러면, 어, 여기까지 하는 방법 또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, 하, 하겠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 문자에서 휴대폰 등록 여기 있죠? 휴대폰 등록, 예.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가시게 되면 저는 이제 다, 어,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제 저는 다 들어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요걸 갖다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게 넘어오죠. 넘으면 여기서 이제 수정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게 이거죠. 오백 건 이렇게 오백 건 돼 있고 이백 건, 백오십 건, 이백 건 돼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백오십 건 정도 해놓은 게 좋죠. 여기도. 그 다음에 여기도 삼천 건, 이천 건인데 이천 건으로 해놓으시면 돼요. 어, 이십 회 최대 발송 백오십 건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사백오십 건, 오백 건보다 오십 건 작게, 여기도 백오십 건, 백오십 건, 그 다음에 여기도 뭐냐, 어, 이천 건, 어, 뭐 천구백 건 이렇게 하, 이렇게 하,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수정 버튼 있죠? 수정 버튼, 수정 버튼을 꼭 한번 누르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여기 이름이 되면서 세팅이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진행할 수 있고, 저는 이제 핸드폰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가 들었는데 여러분은 여기 이제 등록하신, 웹 등록하신 번호가 하나가 들어와 있을 거예요. 여기까지가 이제, 어, 어, 휴대폰 등록하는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에는 여기 세 번째 이제 문자 발송하는 걸로 이제 그 다음에는 진행할 거예요. 문자 발송하는 거. 예, 문자 발송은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리도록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. 다음은 예, 문자 발송. 예. 예, 문자 발송할 건데, 문자 발송하기 전에 먼저 어, 사용법 세 번째는 문자를 갖다가 발송하기 전에 여기서 보시게 되면 문자를 발송하기 전에 여기에 데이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회원 디비가 업로드가 돼야 되겠죠. 그래야 문자를 발송할 수 있겠죠. 그래서 회원 디비 업로드하는 것부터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문자 발송하는 거 순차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, 하겠습니다. 그래서 회원 디비 준비하기, 고객 분류하기, 파일 정리하기. 다음 시간에는 어, 세 번째 시간에는 어, 이렇게 강의를 준비해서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